고린도 후서 13장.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했을 때와 같이 전에 죄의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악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리라. 그리스도께서 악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는 자니라. 우리가 버림받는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시는 그 권한에 따라 엄하게 하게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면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무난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무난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갈라디아서 1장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가운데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에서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에 따라 이 약한 세대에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일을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영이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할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인 누구든지 너희가 받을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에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내가 이전에 그리스도 유대교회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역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 내가 곧 혈육과 은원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색으로 돌아갔노라 구그 3년 만에 내가 개발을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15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하고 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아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였던 자가 전에 말하려 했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리라.2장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 하는 것이나 다름질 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다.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의 사람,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레자에게 복음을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레자에게 맡은 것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레자의 사도로 삼으시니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또 기둥같이 여기 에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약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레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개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 받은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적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개바가 이방인의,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리자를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함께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개바에게 이르되 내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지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은 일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자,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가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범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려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그리스도 안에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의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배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삼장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깨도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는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믿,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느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의 그것을 그에게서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이 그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 받느니라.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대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령하였으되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으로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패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을 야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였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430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율법이 율법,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법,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더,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 중부자는 한편만 위한 것, 위한 자가 아니냐, 아니나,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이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을 말미암암, 말미으니 라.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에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를 도 믿음으로 말미암은 약속을 믿은 자, 믿는 자에게 주려함이라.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서 베인바 되고 계시될 믿음일 때까지 갇혔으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인도하는 초등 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에는 우리의 초등 교사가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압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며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4장. 내가 또 말하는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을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이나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이세상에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로를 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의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임으로 하나님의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의 말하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위협을 받을 자니라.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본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로로 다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뿐 아니라 더욱이 더욱이 하나님이. 아심바되었거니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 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로로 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전기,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느라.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없인 여겨지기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와 예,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다. 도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더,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하였으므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내는 것을 좋은 뜻이 아니오 오직 너희를 이간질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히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삼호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여 을 때뿐만 아니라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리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서 두 아들이 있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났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낳고 자유에 있는 여자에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을 비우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나 하나는 신의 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신의 산으로서 지금 있는 에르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로로 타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고돌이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상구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노라. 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느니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